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제가 택배가 하나 와서 후기를 찍어보려고 해요. 근데 이거 택배를 보시면 알겠지만은 어, 네, 위버스샵에서 맵솔콘 엠디를 제가 직접 구매한 게 드디어 왔어요. 드디어 왔고, 저번에 올렸던 후기는 이제 제가 대리구매 맡겼던 미니포카랑 이미지 피켓 그게 왔던 거고, 이거는 제가 직접 구매를 한 거예요. 아마 약 십오만 원 정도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해요. 어, 직접 제가 구매할 때 십오만 원 정도를 썼고, 어, 대박! 너무 설레. 일단 택배가 박스가 진짜 이게 제 손이, 제 손이 그냥 평범한 손이에요. 작은 편도 아니고 큰 편도 아닌데 이게 손이 하나. 대충 어느 정도, 어느 정도인지 짐작이 가시려는지 모르겠는데 대박! 진짜 대박이죠? 그러면은 물품을 하나하나 꺼내보기 전에 이 뭐가 산미밤이고 뭐가 스에밤인지 모르겠지만 이 아미밤들은, 응원봉들은 제가 M, 이번 엠디가 아니기 때문에 빼고 얘네는 따로 후기를 찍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얘네를 빼고 이렇게만 보면은 뭔가 없어 보이는데, 그러게 뭔가 없어 보이네. 나 뭔가 되게 많이 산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은 제가 하나하나씩 바로바로 택배를 옆에다가 두고 하나하나씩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가장 먼저 이거부터 뜯어볼게요. 그냥 이게 바로 턱 잡혔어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미니포카랑 럭드인 것 같아요. 네, 제가 럭키드로우를 사실 처음에 럭드 안 시키려고 그랬거든요. 시킬 생각조차 없었는데 이게 랜덤으로 나온다고 해서 아, 이거는 무조건 그냥 사야 되는 거구나, 이건 나에게 선택지가 없구나 해서 샀습니다. 이거부터 볼까요? 지민 오빠 키링이에요. 미쳤죠? 미쳤죠? 미쳤어요, 이건 진짜. 여러분, 어! <laughs> 지민 오빠 너무 잘생겼어. 진짜 예쁘지 않아요? 필름을 떼볼까? 아니, 필름 못 떼겠어요. 필름은 나중에 제가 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긴 비티에스 이런 이게 달려있어요. 이거 되게 말랑말랑하네요. 이건 Map of the, Map of the Soul, 뒤에도 Map of the Soul이 이렇게 적혀있습니다. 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쉽게 빠져. 이렇게 살짝 걸려있었던 거구나. 아무튼 이런 지민 오빠 키링이에요. 이렇게 달고 다니는 지민 오빠 키링이 왔고요. 하, 미니포카부터 봅시다. 미니포카는 제가 이미 여덟 세트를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이번에 두 세트, 여덟 세트를 총 이제 대리구매 맡긴 거고, 두 세트는 제가 직접 산 건데, 사실 이미 어느 정도 이거 너무 늦게 와서, 어머 어머, 왜 이래, 어떻게 어떻게. 어느 정도 제가 예상을 했기 때문에, 아니 뭐래, 어느 정도 얘가 늦게 올 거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있다가는 교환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먼저 교환도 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미 교환을 해서 중복이 있을 수, 아, 많을 수도 있고 그런데, 남준 오빠 삼 번, 석진 오빠 이 번, 윤기 오빠 육 번, 호석 오빠 오 번, 지민 오빠 오 번, 태형 오빠 삼 번, 정국 오빠 이 번, 유닛 이 번 이렇게 왔습니다. 저 중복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기억이 안 나요. 지금 남준 오빠랑 호석이 오빠는 교환을 열심히 하면서 준 드래곤볼을 했고, 다른 멤버는 조금 부족하긴 한데 아무튼 거의 다 드래곤볼을 조금씩 조금씩 열심히 해가고 있는 상태여서 얼마큼 남았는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남준 오빠 이건 육 번, 진 오빠 삼 번, 윤기 오빠 사 번. 아, 자꾸 왜 이렇게 본명으로 부르다 갑자기 막 이렇게 예명이 나와버리네. 호석 오빠 칠 번, 지민 오빠 육 번, 태형이 오빠 삼 번, 정국 오빠 오 번, 유닛 사 번. 지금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지만 유닛이 있는 것, 아니 중복이 그 지금 가지고 있는 거랑 있는 것도 있고, 또 아예 다 중복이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다행히도. <clears throat> 아무튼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럭드인데, 아 대박! 아 대박! 아 제발. 근데 다른 멤버 나와도 상관없는데 지민 오빠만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다른 멤버 솔직히 좋거든요? 근데 이왕 나올 거 최애가 나오면 좋, 더 좋지 않나 이런 뜻이었고, 오해는 없으시길 바라며. 어, 이거 태형이 오빠다! 아닌가? 태형이 오빠일 것 같아요. 인 것 같아요. 그럴 줄 알았어. 근데 원래 이렇게 오는 게 맞나요? 이거 불량 아니죠? 원래 이렇게 오는 게 맞는 거죠? 조금 <laughs> 순간 원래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불량인 줄 알고 이렇네. 다음. 어차피 이거는 누구여도 교환을 하면 돼. 석진 오빠? 아, 죄송합니다. 근데 태형 오빠를 보자마자 들었던 생각이 역시 얼굴 천재는 얼굴 천재. <laughs> 진짜 잘생겼구나. <laughs> 여러분, 제 차이가 나왔어요. 미친 거 아니에요? 차이가 나왔어요. 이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차이가 나왔다는 뜻은 차이는 그대로 두고 태형 오빠를 지민 오빠로 교환을 하면은 전 최애 차이가 가지게 되는 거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흥분해서 말도 잘 안 나오는데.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제가 최, 최, 태형이 오빠를 차별하는 게 아니에요. 알죠? 최애를 가지고 싶어서 다들 교환하시잖아요. 그쵸? 그런 마음이지 절대 막 차별하는 그런 게 아닙니다. 그 다음은 아이고, 요 미니 포카인데요. 아, 미니 포카래. 우치와, 우치와 이미지 피켓인데, 이거는 사실 제가 이미지 피켓이 하나 있어요. 후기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이미지 피켓도 이미 대리구매를 맡겨놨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미지 피켓이 제가 두 개예요. 대박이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만 일단 따로 안 뜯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 이미지 피켓의 자세한 후기가 보고 싶으시다면은 그 전 영상 봐주시면 조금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근데 이미지 피켓은 이게 다라서 뭐 자세하게 볼 것도 없긴 한데, <laughs> 다음은 제가 진짜 기대했던 바로 푸포! 프리미엄 포토! 너무 예쁘죠? 아, 너무 예뻐! <laughs> 진짜 너무 예뻐! 미칠 것 같아요, 여러분. 아, 어떡하지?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어, 미친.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예뻐요, 여러분. 이게 이렇게 딱 전체샷. 이게 제 손? 이 정도? 손 안 잡히네, 또.
됐다. 너무 예쁘죠? 미친. 와, 진짜 미친. 이건 미쳤어요, 여러분. 진짜 웃음밖에 안 나온다. <laughs> 너무 예뻐! 뒷모습은 이렇습니다. 뒷모습은 이래요. 이렇게 있고, 어, 네, 이제 마지막인 것 같아요. 이거는 그, 어? 스티커가 이렇게 조금 떼져섰네. 이거 뭐라 그러더라? 포스터 세트. 아, 여기 써있네. 포스터 세트. 지간통에 이렇게 왔는데, 오, 대박. 이렇게 오는군. 사실 제가 스피콘 포스터 세트는 지민 오빠는 분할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분할을 받을까 하다가, 아, 돈이 있, 있었, 있거든요. 충분히 살 수 있는 돈이 있었기 때문에 좀 살 수 있는 돈을 사는데 왜 굳이, 네, 굳이 왜 살 수, 다 살 수 있는데 분할을 하냐, 이 잘생긴 얼굴을 다 봐야 되지 않나 하는 저의 굳건한 마음가짐이 있었기 때문에 분할을 받지 않고 포스터 세트를 샀는데 너무 예뻐. 남준 오빠 이 손 어떻게 할 거야. 이게 제가 자세히는 못 보여드리고 이렇게만 조금 보여드릴게요. 남준 오빠. 그 다음에 이게 석진 오빠. <gasps> 용안이 이게 거꾸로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이게 윤기 오빠. 일단 얼굴 쪽만 보여드릴게요. 이게 조금 힘들 것 같아서 얼굴 쪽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석진 오빠 보여드렸고, 윤기 오빠 보여드렸고, 호석 오빠. <gasps> 미쳤어요, 진짜. 너무 잘생겼다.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다음 이제 지민 오빠. 아, 너무 예쁘다. 그 다음 이제 태형 오빠. 아, 왜 다 거꾸로 됐어, 맘 아프게. 그 다음 이제 정국 오빠. 이렇게 돼서 포스터 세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간통에 넣어줘서 왔고, 그럼 일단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굿즈들? 너무 예쁘죠? 이건 진짜 제가 평생 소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약간 어, 어느 정도로 예쁘냐면, 방탄 저다가 탈덕을 했어. 그럼 보통 굿즈를 팔거나 지인 주거나 하잖아요. 근데도 얘는 너무 잘생겨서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그 정도로 예뻐요, 진짜. 그러면은 영상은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